안녕하십니까, 하수구 대마왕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 경상북도 상주에 나왔습니다. 저기 나와 계시는 분 같은데요. 여기 맞나요?
안녕하세요. 예, 맞아요.
아, 예, 안녕하세요.
건물에 저쪽으로 나가는 방에 이제 근데 요 열어보시면 이제 요 배가 요 나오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저 원룸기 이쪽 나오고 또 저쪽으로도 나가는 게 있더라고 보니까.
아, 위에서 사용하는 게
예, 사용한 게 요는 이제 식당에 거 저희 거 나가는 길로 나가긴 나가는데 자꾸 막혀요.
이거 바닥은 뭔데요?
그건 잘 몰라요 저는 그냥 요래 돼 있는 거.
여기 거도 사용댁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요 원룸하고 이쪽 옛날에 요 식당에 했을 때는 여기가 같이 하고 두 개 하고 원룸 거 어디 한 반쯤 나오겠죠.
예. 네.
그 나와서 이리 나가서 저쪽으로 이제 우수로 나가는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이제 저쪽 라인이 이제 원룸 제가 봐서 사실 잘 모르지만 원룸 거하고 제 거하고 같이 나갔어.
네. 네.
근데 하도 잘 막혀가지고 싱크대 물을 절로 따로 뺐어요.
네.
따로 빼가지고 외부에 빼고 식기세척기 물을 뜨거운 물이잖아요.
네.
85도 나가는 물을 이제 한 번씩 일로 라인을 하는데 항상 이래 막혀요. 아침에 오면 이게 기름이라 이렇게 저는 안 쓰는데 이렇게 계속 막히는데 이게 제가 봐도 원룸 것 같아요.
아, 예. 차 있네요.
그래갖고 이제 요래 나와요. <laughs> 요래 나오는데 요래 나와서 이쪽 내려가는데 거의 다 찼잖아요. 여보만요.
네.
그리고 이쪽 청소도 한번 할까.
요, 지금, 여기, 지금,
그러니까 이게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쪽 열어볼게요.
예.
아이고, 이거 조심하세요. 뭐 이래 이래 나가는데, 예, 그렇죠.
지금 이 바닥으로 나가는 거네요. 요 왼쪽에 있는 거.
이래 바닥 나가는데 방향이 제가 그래. 저쪽 여니까 안, 저게 뭐야, 맨홀 뚜껑 여는 게 안 나가더라고요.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 글로는 또 물이 안 내려가더라고요. 어디 있는 건가 잘 모르겠어요.
아,
내려가는데 딴 건 없어요. 그렇게 맨홀이 없기도 없는데. 그게 다 막히고 불잖아요, 대부분.
막혔을 때 부르죠.
그게 다 막힐 때 불죠. 예.
막혀서 물이 안 내려가야 부르지. 물 내려가는데.
예. 저 같은 경우는 잘 없죠.
지금 막혔어요, 사장님.
내려가기는. 예, 막히긴 막히는데 물은 내려가요.
<laughs> 막혀서 가보면 구배 좋은 데는 사실 잘 없거든요.
예.
구배 좋은 데는 잘 없는데 제가 지금 일부 막혀 있어서 물이 저렇게 차 있을 가능성이 좀 높아요. 저 만약에 저 정도로 차 있고 사장님 곱창집 하시면 돌아서면 막히기 싶은데 저런 상황이면
근데 기름은 저쪽을 안 보내요, 저는. 근데 저쪽 라인은 기름 안 쓰잖아요, 전혀.
저기 기름을 안 쓰셔도 주방에서 사용했던 물들이나 이런 게 일부 흘러나가는 데가 있잖아요.
예, 안 써요, 전혀. 없어요. 저는 식기세척기 물밖에 안 들어가요. 그 90, 85도 뜨신 물 있잖아요.
아예 세척기만 전용이에요.
세척기만 전용으로 써요. 그러면
그러면 바닥은요? 바닥 하수구
바닥 가지고는 그냥 청소하는 거기 다죠.
청소하는 게 절로 안 가요?
예, 가죠, 그거는.
글로 가죠.
예, 근데 그거 퐁퐁 쓰고 락스 그러니까 딱히 어렵진 않거든요. 기름때는 크게 없을 것 같은데.
예. 또 사장님 생각만치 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왜 그런가 하면 옛날에 이 청소 업체 불러하고 청소하면 청소 깨끗하게 해도 항상 물은 고여있어요, 여기.
예. 예.
그래서
볼게요, 일단. 알겠습니다. 잘 되겠죠? 일단 이쪽 저쪽 뚫어놓고 작업하면서 중간중간 카메라로 일단 검사하면서 뚫어놓고 보면 아 이게 구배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확인도 되니까.
예.
어차피 여기 저기 뭐야 자전거 도시잖아요.
그래서
사람보다 자전거가 더 많다는.
옛날에는 그 많이 사람이 없은 게 있는데 자전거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아 그래요?
예, 옛날에는 사람
옛날에는 사람보다 자전거가 더 많다고 그랬어요 막.
아, 자전거 많았었어, 맞아요.
예.
20년만 해도 20만 가까이 되는데 10만 무너지고 돈 9만 차이
예. 아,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여기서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사장님 댁 쪽에 안에서 한번 작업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여기요. 아, 열로요.
아, 기름이 위에만 싹 굳네요.
예, 이만큼 예, 이 제가 봤을 때 지대가 낮으니까 기름이 이쪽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특이하네. 예. 물이 아까 고였던 게 빠졌어요 지금.
아, 맞아요.
예.
맞아요.
아우, 기름 난리 났습니다. 으아!
뭐야, 엄청나네.
파고 들어가고 있어 지금. 사장님 글로 나온 거 맞아요?
예, 나 맞아요.
나와요?
안 나, 아직 안 나와요.
에?
아직 안 나와요.
졸로 나가는 것 같은데요?
절로요? 아닌데, 이거는 이쪽으로 나가는 건데, 무조건 계속 제가 확인 다 했는데.
어? 또 이쪽 나가네? 절로 나갔다 이러 두 개 다 나가는가요? 저 물체만 절로 나왔거든요.
일로 나가는 것 같은데요. 보니까 일로 나오잖아요.
야,
배관이 일로 향해 있어요. 지금 그 화장실 바닥 배관에.
제가 이거 스크린 청소 넣잖아요.
예.
아까 글로 더 관통됐어요.
저기서 쑤셨을 때 T자 모양 자체가 지금 이 방향으로 그렇게까지 배관을 잘 안 하죠.
예, 그렇죠. 두 군데로 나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제가 <laughs> 저쪽으로 계속 나왔거든요. 어제 얼마 전에도 뚫어서 절로 나왔고 이쪽 <laughs> 나오는 거는 저 재밌.
네. 왠지 딱 느낌상 이쪽으로 나온 것 같아가지고.
나와요. 너 오늘 처음이다 저는. 일로 나오는 거.
참 희한하네.
그게요. 이쪽으로 들어가는 건 맞아요. 들어갔다가 일로 보고 굽더라고요. 제가 옛날에 청소를 해보니까요. 이쪽에 소리가 웅 났거든요.
아, 나죠?
그게 진짜 근데 저는 맞았거든요.
<laughs>
배가 이상하게 됐는가? 야, 아주 신기하네.
아니요, 원래 이게 정상적으로 지금 나가는 방향으로 잘 나간다는 얘긴데. 이거 맞네.
아, 그래요?
여기서 나오네.
신기하네 이거.
아, 이거 맞네. 여기 흐르잖아 지금.
예.
이 흐른 건 어디로 간단 말이지?
이쪽으로 나가죠. 이쪽 방향. 그러니까 이쪽으로 나가는데 어디로 가는 건
사장님 말은 지금 이 시간 이후로 제가 안 믿는 걸로. 기다려봐요, 잠깐만.
그쪽으로 나가긴 나가요. 와, 그쪽 방향 맞잖아요.
일로 나가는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아니, 그건 아니에요. <laughs> 제가 이거 청소.
확실해요?
예, 확실해. 그건 진짜 확실해요.
아, 이쪽으로 나가네. 오케이. 나가는 데는 맞고요. 여기서 요거 좀 밟고 계셔주세요.
예.
제가 좀 소리 좀 들어보게.
예.
호수만 좀 밟고 계시면 돼요.
예.
예. 오케이. 확실합니다. 사장님, 저하고 교체 한번 해봅시다. 교체.
아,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 제가 어제 저녁에 배관 공사 새로 해놓고 갔잖아요.
계속 이런 거 저쪽으로 나왔거든요. 계속. 와, 살살하다가 진짜 저쪽으로 물이 계속 나와가지고 식기에서 지금 물 보면 저로 쫙 해가지고 이쪽으로 항상 물 또 다음으로 다 확인 당하고 있거든요.
예.
와, 이런 경우가 있네요. 이거 신기하네. 이거 뭐 때문이지 이거요?
배관 방향은 일단 절로 향해 있는 건 맞는 것 같고, 정상적으로 구배도 저쪽으로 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예, 예. 와, 근데 항상 이만큼 차가지고 이쪽으로 뚫어보면 홀 꾹꾹꾹꾹 내려가고 꾹꾹꾹꾹 내려가고.
그래서 그러면 이제 실제로 이제 역구배인 상태에서 저기 배관은 막혀가지고 전혀 쓰지도 못했고,
신기하네 이거. 예. 못하니까 일로 나갔는 건가요?
일로 나가더라도 배관이 저렇게 연결이 잘 안 돼 있는데 특이하게 저렇게 연결이 돼 있으니까 하도 막히니까 임시로 여기 막히면 일로 쓰든지 저기 막히면 일로 쓰든지 하려고 그냥 두 개 깔아놓은 것 같기도 해요.
와. 두 개를 넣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런가. 나는 이쪽으로 같이 생각을 못 했거든요. 안 들어가기 때문에. 어제도 조심을 가지고 그래. 뜨끈뜨끈한 뭐 김 나오는 거 다 봤거든요, 여기.
저도 상상도 못했어요.
와, 이런 경우도 있네요.
저도 이런 경우 처음입니다.
저도
T가 아니고 엘보네.
해보라요.
엘보. 아하. 여기서 T가 있네요.
아, 있어. 일로도 가다가요?
T가 있어가지고 거꾸로 타면 절로 나가겠네.
맞네. 이런 경우도 있네. 이야, 몰랐네. 참.
환장하겠네요. 일로 나올 줄 알았더니 일로 안 나오네. 털겠네요 진짜.
와.
나왔죠?
예, 와, 이거 몰랐어요.
일로
이면 자체 뭐, 뚫으면 절로 나온 게 항상.
연결된 게 맞겠죠? 아, 기름 장난 아닙니다. 물은 잘 흘러나오는데 기름 보십시오.
리모컨 해가지고 이제 딱 그렇게 예, 뭐,
조금하지. 왔다 갔다 못하지. 야, 다른 사람들 왔다 갔다 하고 이러는데 옛날에 그 있잖아.
그렇지, 맞아.
제 살이 쪄가지고 왔다 갔다 못해요.
아니, 사지 안 돼도 그래. 혼자 하시면 번거롭지. 그래. 안 돼. 안 돼. 근데 사장님은 혹시 편리하게 하시는 거예요?
편리하다고요?
일을 수월하게 하시는 거예요. 노하우가 있으신가 봅니다. 딴 사람 하는 거 보니까. 그래, 옛날에 한번 있을 뻔했어.
예.
야, 완전 이제는 막 우리 그때 막 일을 쳐더라고 막. 아이고, 내가 뭐 <laughs> 뭐라 말할 수 없더라. 그래.
<laughs> 많이 나온다.
아니, 진짜 보기에 수월하게 하시겠대요. <laughs> 그 사람들은 뭐 있잖아요.
맞아요.
시커먼 걸 가.
소리 났어요.
어?
소리 금방.
어?
우리 학원 났다니 왔어요.
예.
아니, 이 사장님은 노련하게 그래 하네. <laughs> 보니까.
어우. 그 옛날에 그 우리 건물주인 이상한 사람 불러가지고. <laughs> 이상한 사람 불러가지고.
그래. <laughs>
나보다 더 못하는 사람 불렀어, 옛날에.
그 뒤에 자체, 설치 자체가 다르구나.
이게 심하네.
이거 자체가 다 들어간다는 거 아니야. 야, 다 들어간다는 거. 웬일이야.
20년 동안 한 번도 안 했는 거라, 얘는.
20년 정도 심하다. 뭐 말하자면 이런 거 있기라 뭐.
예, 20년 동안 이 건물 짓고 나서 한 번도 안 했는 거라.
야, 장난 아니지. 야, 그거하고 물이 물병으로 도는구나.
그래, 이쪽 물이 안 내려갔구만.
웬일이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그러니까 진짜 이게 다 있으니까 안 내려간다.
딱 기름 덩어리 아니라.
그렇죠. 이거 기름 많이 나왔었어, 아까 전에.
저런 게 왜 깊거든. 골 때리는 거야? <laughs>
아, 그래, 이게.
골 때리네 진짜.
올 때네요.
아,
골 때리는 이야기가.
이건 유튜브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골 때린다고 올려야죠.
올려야 돼.
물 크기 자체가 이게 한
아, 장난 아니다, 진짜. <laughs> 내가 봐도 장난 아니다. 이거 어디로 가는 건 모르겠어요. 그만 봐도. 이건 아니죠?
왜 올라오네?
나요?
여기서 소리가 난다고요. 소리 나잖아요.
아, 밑으로 연결됐는가?
시하수구.
이 밑으로요?
아, 시하수구.
아!
시하수구로 다이렉트로 연결했어요.
아!
그래 나가는 게 시하수구로 바로 연결된 것 같네. 조수바지를 안 거치고.
아, 하수구래?
바깥으로 놨다.
에.
아, 또 보통 기계 아니네요. 그냥 내가 오만 생각을 다 해봤어. 이거 약품을 넣어볼까, 어떻게 할까.
약품도 어느 정도 이제 한계가 있지.
예, 안 돼. 그래갖고
이거는 택도 없어. 말도 안 되는 얘기라.
혼자 냈다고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그러고도 그래서 내지도 않고, 왜냐면 앞으로 계속 장사를 해야 되니까.
또 사장한테 얘기를 전화 딱 하니까 직접 왔어요. 오니까 거기 이제 답이 나오거든. 맨날 하수구 지금 <laughs> 아침마다 숟가락 퍼냈어. 계속 이제 매일 퍼내니까 숟가락 들고 <laughs> 이마에 퍼냈어 진짜로.
숟가락.
다른
이래도 지금 잘 안 되는데 그 숟가락으로 퍼내가지고.
예, 와, 그래 퍼내고 최대한 기름 덜 쓰려고 노력도 하고.
말이 안 되는 얘기를 얘기.
아이고.
와.
구멍에 구멍에 다 끼나가지고 <laughs> 이게 저 뭐야 매장 안에 뭐 하수구 조그만 게 있거든요.
뭐가? 예.
그것도 막 나와가지고 연결해서 막 다 끼가지고
그게 다 연결이 다 돼 있으니까.
지금은 물을
우와 물 부어도 되죠?
예?
물 부어도 되죠?
주방에
아직.
아니
저 바닥에 제가 저 청소.
예, 알겠습니다.
하는 대로 해야지. 하는 도중 있게.
튀긴 들어가야 돼.
또 저 상호도 잘 지내요.
화면 다 나오죠.
대마왕.
예?
대마왕.
잘 짓어요.
예.
대왕보다 <laughs> 좀 크게 있지만.
대마왕 좋네.
놓으세요. 물 마시고. 사장님 이제 물 좀 틀어주실래요?
예. 우리 아들내미가 이게 유튜브를 잘 보거든요.
예.
<laughs> 잘 보, 사진 한 장 꼭 찍어놔 있어.
<laughs>
<laughs> 전화하자마자 대박 만든 거 붙던데. 아, 또 웃겨가지고.
여기네요. 사장님 그 라인하고 연결되는 구간 있죠?
예.
거기가 여기 지금 12m 지점. 이거는 지금 사장님 댁에 세면대 틀어놔가지고 그게 지금 나오는 건데, 세면대는 화장실 바닥 유가에서 넣잖아요.
예.
그 물 차였던데 거기서 이렇게 넣자마자 바로 만나요. 바닥에서 세면대 물 쓰면. 요 지금 요 턱 져 있는 데 있죠?
예.
여기가 이제 그 부속이거든요. 사장님 물 틀었는 게 지금 나오고 있는 중이고, 사장님 댁에서 또 기름이 있었지만 이 배관 지금 현재 요 T자 부속 이후로 이쪽으로 저 이쪽으로가 기름으로 되게 많이 막혀 있었던 상태고요.
예. 옛날에 이전에 다 이전에 막혔던 거.
그게 지금은 청소돼 있는 상태니까 지금 배관은 깨끗하게 지금 이렇게 뚫려 있고요.
예.
요 모습은 약간 경사가 져 있어 가지고 물이 편안하게 잘 흐르고 있는 모습인데, 이렇게 꺾이자마자 이런 식으로 이제 물이 좀 고이고 이런 모습들이 있어요.
예.
이런 데가 이제 기름도 잘 굳고 잘 막힐 만한 그런 부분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찌꺼기가 잘 못 흐르고 이렇게 있잖아요.
예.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이 구배 안 좋은 데서는 그냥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이고, 지금은 깨끗하게 한 상태니까. 그리고 지금 물소리 계속 나잖아요.
예, 예.
이 물소리 계속 나는 거는 요 바로 코앞에 물 떨어지는 거 보이죠?
예. 아, 여기 이제 위에서.
요 떨어지는 거 보이죠? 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지금 떨어지는 거예요. 저 소리예요, 지금 들리는 소리는. 구배가 상당히 안 좋네요. 좋았다가 나빴다가 하네요, 구배가. 들쭉날쭉 들쭉날쭉 하네요.
예.
여기 지금 말단까지 갔고요.
예.
거리가 한 20m 정도 되는데 이건 상관없고 이거 아니에요.
예. 예.
이거 아니고 여기 밖에 나가가지고 여기서 꺾어갖고 바로 그냥 쭉 다이렉트로 쭉 나가요.
아, 이건, 아, 이건 상관없는 거네.
예, 전혀 상관없는 부분이에요.
예.
20m 정도 되네. 저 앞에 길에서 그냥 지하수구하고 다이렉트로 연결되게 돼 있어요.
예. 아.
그래서 지금 구배가 들쭉날쭉하고 제일 안 좋은 데가 지금 이 부분.
예.
이 물이 많이 차여 있잖아요.
차 있죠.
원래 이런 상태 배관이 이렇게 해서 쭉 가는데 저 앞에까지 많이 높아가지고 이렇게 왼쪽으로 한번 꺾어서 계속 그냥 직진이네, 나가는 게.
아, 원래 상태. 아. 예, 아.
이 배관은 지금 쉽게 잘 막힐 것 같진 않네.
아, 그래, 오래 갔어요. 이게 배관은 한 번도 안 뚫린 배관 같아요.
예. 뭐 지금 한 세 번 지금 넣었다 뺐다 했는 상태거든.
뚫었는데. 아, 세척이요.
예, 지금 기름은 이제 다 제거된 상태.
제거되는.
그 왼쪽으로 흘러가는 거 보이죠?
어.
왼쪽으로 흐르잖아요. 지금 옆에 부속이거든요. 왼쪽으로 꺾여 있잖아요.
아.
이게 바로 지금 요 밑입니다. 지금 이렇게.
야, 바로네, 바로.
예.
아, 깨끗하게 해도 그래, 요래 나오네요. 맞죠?
그렇죠. 높아서.
많이 찼었는 상태에서 가지네요.
뭐 물이 여기는 아예 뭐 물이 안 흘러가는 상태가 아니었으니까요.
예. 아, 그냥 흘러 안 흘러갖고요.
이쪽은. 예.
아.
여기서 나온 기름이 많은데 그것도 다 지금 배출이 다 돼 있는 상태니까.
이쪽은 한번 이래 한번 다 청소가 안 되겠어요?
아, 지금 한번 뿌려드릴 거예요.
세면대 위에 그것도 한번 이렇게 안 되겠어요?
어디요?
세면대 배수구 있잖아요.
예.
그것도 한번 다 빼니까 약간 다 못 받아들고 약간 넘치더라고요.
기름이
예, 넘치더라고요. 정말.
일로 넘친다고요?
밑으로 이제 넘치더라고요. 이러더라고요. 아까 전에 조금 조금씩 많이 찼더라고요.
이제 이쪽은 아니 물이 안 내려간 게 거의 상관없겠네, 이쪽은 이제.
예, 참 황당하네 근데.
이쪽은 가면 나중에 2, 3들 하면 되겠네.
엉뚱한 구멍 파고 앉았어.
일로 나와가지고 진짜.
일로도 물 내려가요 이제.
아,
왜냐면 여기서 제가 여기서도 땡겼고 저기서 넣어가지고 일로 넣어가지고도 다 땡겼기 때문에 관통 다 됐어요.
예. 그러니까 그 저 화장실 물이 라인 두 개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결론적으로. 이쪽으로 가는 거 있고, 이쪽으로 나오고.
이쪽 집하고 만나 있는 거죠.
그렇죠.
그 옆집하고 사장님 집 중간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게 만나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럼 이쪽으로는 물이 안 나오겠네, 이제 안 쓰면.
사장님 집에서 나오면 안 돼요.
이쪽으로 안 나오고.
여기 만약에 물이 만약에 사장님 말대로 나오고 있다.
예. 그럼 저쪽으로 막혀.
그럼 또 나가는 데가 좀 막힌 거죠.
그렇죠, 막힌 게 있죠.
예.
아, 그래.
제 차에 지금 물이 많으니까 아직 여기다가 그냥 물 싹 비워볼게요.
예.
그냥 냄새 나니까.
아, 예. 예. 아, 또 시원하게 되네.
비용은 건물주가 주는 건가요?
일단은 제가 내야 돼요.
예?
제가 내가 n분의 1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다 줄 것 같아. <laughs>
다 받아야죠.
다 안 줘요, 제가 봤을 때. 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 아, 예.
아, 예. 아, 이쪽 차 있는데 와서 아들내미 보여주려고요?
되는데. 예, 안 되면, 아빠 사진 한 장 찍어야 돼요.
아, 차 여기서 옆에서 이렇게.
하수구 대마왕. 하나, 둘. 한 번 더. 네, 됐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아, 구독자인데 이래. <laughs> 예, 좋아요.
아들내미가요? <laughs>
아이고, 시원하게 뜬다고. 어떻게.
예.
나중에 또 막히면 또 일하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수고하세요. 예.
감사해요.
예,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예, 조심히 올라가세요.
예. 이렇게 마무리 훈훈하게 잘 했습니다. 이렇게 웃으면서 맨날 맨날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 아직 2건 남았습니다. 열심히 하고 오늘 저녁에 또 고향 앞으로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하수구 대마왕 채널에 드디어 멤버십이 생겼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대마왕 채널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 가입하시면 다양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